2021년 8월 18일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시편 73편 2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시편 73편 28절 말씀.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어둠이 빛을 싫어하듯이 세상의 죄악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을 피하려고 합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는 주님을 멀리하고 떠난 자들은 모두 멸망하였다라고 말하면서 정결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의 주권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라는 사실은 참으로 기쁘고 복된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피난처 삼아서 주님의 큰 날개 아래에 거할 때 세상의 시험과 환난을 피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복된 소식을 혼자서만 알고 있어서는 안 되고 아직 기쁨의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책무가 있습니다. 우리 동안의 청년들이 주님과 가까이함을 기쁨으로 여기면서 축복된 삶을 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73편 28절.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